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가 자기 자신을 소개하지 않습니까? 나는 누구입니다. 그리고 좀 더 친해지게 되면 나는 성격이 뭐 내성적이다 또는 외향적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고, 또 내 취미는 이런 것들이 있다. 나는 기타도 잘 치고 또는 운동도 잘한다. 이런 모습들로 내 자신을 소개를 해보지만 사실은 나라는 이 존재 자체를 설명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드러나는 것들이죠. 내 성격이 드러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 드러나고 또 부모에 의해서 받은 이름이 나타나는 것이지 내 존재 자체를 잘 설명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존재 자체, 사람이라는 이 존재 자체의 뿌리와 그 기원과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어떤 목적으로 만드셨는지 이와 같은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는데요. 사람을 만드시는 모습을 보게 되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과정 속에 사람을 만드셨지만 좀 특별하고 특이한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사람을 제일 먼저 만드시지 않으시고요. 사람을 제일 마지막에 만드셨어요. 그 이유를 보니까 사람을 제일 먼저 만들어 놓으면 빛도 없지요. 물도 없지요. 아무것도 없는 그 혼돈의 우주에서 사람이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런 모든 해, 달, 별, 뭐 이 우주 만물 다 만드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생각하셔서 사람에게 있어야 할 것들을 다 준비해 놓으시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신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사람을 만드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좀 다른 모습으로 만드셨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새는 새처럼 만들고 소는 소처럼 만들고 사람은 사람처럼 만들지 않으시고 사람은 하나님처럼 만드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다른 창조물과는 좀 다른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으로 창조된 존재예요. 또 사람은 직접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 사람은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셨는데 거기다가 하나님이 직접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는 그런 장면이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직접 부딪힌 거죠. 이런 모습으로 사람을 창조하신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다른 피조물과는 다른 사람의 창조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신 이 우주 만물 가운데 가장 하이라이트가 누구냐면 이 사람이에요. 최고의 작품이 사람이에요.
근데 참 사람을 하나님 만드시는 모습 과정 속에 보게 되면 참 모순적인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최고의 작품을 만드셨는데 그 재료를 딱 보니까 흙이에요. 우리가 흙을 귀하게 여기나요? 우리가 흙을 밟고 다니잖아요. 물론 흙도 우리가 집 지으려면 돈 주고 사지만 흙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 밟고 다니고 뭐 길거리에 다 널려 있어요. 흙을 뭐 귀하게 여기지는 않아요. 근데 사람을 만드셨는데 하나님께서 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사람을 금이나 은이나 이렇게 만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보석 같은 거 치장 안 해도 번쩍번쩍 빛나고 얼마나 화려합니까, 사람이. 근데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셨어요. 왜 흙으로 만드셨을까? 하도, 하도 많은 그 우주에 이런 재료들이 많은데 그 중에 왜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드셨을까? 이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 보배는 복음을 말해요. 복음. 복음을 질그릇에 가졌다. 그러니까 우리를 질그릇에 비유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배를 질그릇 같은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뭐냐면 능력이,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고 하셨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에게서부터 나타나는 여러 가지 능력들이 있는데 그런 능력들이 나타날 때 이 능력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우리 존재 자체를 질그릇으로 만들었다, 흙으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전도하면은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요. 다는 아니지만 전도해보면 예수를 믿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요. 또 우리가 기도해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요. 참 신기해요. 기도하는 그 당시에는 우리가 못 느끼는데 지나와서 뒤돌아보게 되면 내가 기도했던 기도의 내용이 이루어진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잖아요. 자, 이런 능력들이 나타나는데 이 능력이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질그릇으로 만들었다는, 흙으로 만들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임을 인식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살아야 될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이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흙으로 만들어 놓으셨다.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임을 인식하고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게 살아라 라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실 때 보면 굉장한 파워를 주거든요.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으시고 난 다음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명령하시잖아요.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라. 얼마나 큰 권세예요. 땅에 충만하게 되죠. 땅을 정복하게 되죠. 땅을 다스리게 되죠. 이런 권세를 아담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런 권세를 가지고 살다 보면은요, 내 존재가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게 되어 있어요. 교만한 마음이 쏙 들어온단 말이죠. 신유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 다 타락하게 되는데 참 안타까워요. 왜 그럴까? 정말 처음에 신유의 은사가 나타나면 참 놀랍잖아요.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때 참 그분들이 겸손하게 이렇게 하나님의 은사를 많은 이들에게 나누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는데, 그러나 시간이 지나가면서 점점 타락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데, 이 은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신유의 은사를 내가 자꾸 행하다 보니까 어 이게 내, 내 안에서 나타나네? 내 능력으로 나타나네? 야, 내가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 라고 자꾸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교만이 그 안에 들어가게 되고, 욕심이 그 안에 들어가게 되고, 자랑이 그 안에 들어가게 되죠. 자기 자신의 질그릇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부패하고 타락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담에게, 사람에게 이와 같은 엄청난 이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부러 이 흙으로 만드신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너가 겸손해야 돼. 너가 이런 권세를 가지고 파워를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너는 겸손한 사람이 돼야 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돼. 라는 의미로 하나님께서 이 흙을 만드셨다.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건강할 때는 참 내가 연약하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 내가 젊을 때, 내가 건강할 때, 내가 뭔가 다 할 수 있고 내가 뭔가 능력 있는 사람 같고 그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아플 때나 또는 큰 질병 앞에 아니면 또, 또는 큰 재난 앞에 우리가 딱 섰을 때, 야, 참 인간이 연약하구나, 나약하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잖아요. 사실 욥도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는데, 욥이 아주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욥의 친구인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와서 욥에게 하는 이야기가 욥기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해요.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 자, 이 사람에 대해서 엘리바스가 말한 내용인데요. 사람이 흙집에 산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흙집은 흙으로 만든 집에서 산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우리의 그 육체를 말해요. 흙집으로 표현을 한 거죠. 인간의 육체, 흙처럼 연약하고 부서지기 쉬운 그 인간의 육체, 이 육체를 표현했던 거예요. 인간은 연약한 육체로 산다. 그리고 티끌은 땅을 의미하는데 사람은 땅을 짚고 산다라는 의미로 이야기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이런 사람이 하루살이 앞에도, 하루살이 앞에서도 무너질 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루살이는 생명이 짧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루살이는 하루 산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오해래요. 하루살이는 어떤 경우는 한 몇 시간 안에 그냥 죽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한 이, 삼, 사 일 이렇게 가기도 하고 그런데요. 근데 아주 짧게 살기 때문에 이 하루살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다. 이 하루살이는 아주 약해서 또 누르면 죽잖아요. 이 사람이 이런 하루살이에 눌려 죽을 인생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만큼 인간은 연약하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병든 욥을 보면서 엘리바스가 위로한다고 위로했던 그런 이야기예요. 우리 인간이 원래 연약하지 않느냐. 사람이 얼마나 강하다고 해도 얼마나 강하겠느냐. 하루살이 같은 인생 아니냐. 이렇게 위로를 했어요. 그리고 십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욥이 이런 질병 가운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주께서 내 몸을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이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흙으로 만드셨고 이제는 이 질병을 통해서 다시 나를 흙으로 돌려보내신다라고, 인간의 존재가 연약하고 하찮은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임을 욥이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사실 똑같죠. 우리가 아프거나 힘들 때 정말 우리 인간은 연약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인간은 연약한 존재예요. 정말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예요. 인간이 죽으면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그런 존재에 불과합니다. 시편 구십 편 삼 절 말씀에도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나이다. 우리 인생은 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육신을 잘 가꾸고 치장하고 향수를 뿌린다 하더라도 우리의 육신은 흙으로 돌아갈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인생은 허무한가요? 하찮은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찮은 흙으로 돌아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흙으로만 창조하셨다면 여기서 스탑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칠 절 후반부에 가보면 하나님께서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직접 아담의 코에 하나님이 생기를 넣었더라. 불어 넣었더라. 짐승한테는 그런 거 없어요.
불어넣었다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생명이 되었다라고 표현하는데, 이 생명이라는 말은 네페시 하야라는 말이 합쳐진 건데, 네페시라는 것은 숨, 호흡이라는 뜻이고 하야라는 것은 생존이라는 뜻인데, 합치면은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사람이 살아있는 존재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안에 생기를 불어넣었는데, 이 생기는 뭐냐 하면은 영혼, 호흡 혹은 기운을 의미하는데 다 똑같은 말이에요, 사실은. 자, 우리가 살아있는 사람과 죽은 사람의 차이점이 뭔지 아세요? 살아있는 사람은 영혼이 있어요. 죽어있는 사람은 영혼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떠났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합니다. 사람은 육신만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흙으로 만들어진 육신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영혼이 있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신학자들은 사람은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두 가지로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분설이라고 그러는데, 사람은 육체와 영혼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아니다, 사람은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뭐냐면 사람은 육체와 영과 혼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세 가지다라고 표현을 하는 학자들도 있는데 다 옳아요. 다 좋아요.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사람은 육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도 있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있으니까 육체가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요? 먹어야죠. 우리가 육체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먹어요. 양식이 필요합니다. 매일매일 먹는 양식이 필요해요. 또한 우리의 영혼이 살려면은 어떻게 해요? 먹어야 돼요. 영혼의 양식도 계속 먹어야 돼요. 그래야 살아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난 후에 성령에 이끌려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잖아요. 그때에 사단이 제일 먼저 시험한 시험의 내용이 뭐냐면, 지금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으니까 엄청나게 육체적으로 배가 고픈 거죠. 그걸 노린 거죠. 그래서 사단이 뭐라고 유혹하냐면, 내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어도 명하여 이 돌덩어리들이 떡덩이가 되게 해라. 하나님의 아들이면 능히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될 수 있고 지금 너의 이 배고픈 육체적인 이 힘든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으니까 돌이 떡이 되게 하라라는 이야기예요. 자, 사단은 뭘 유혹하고 있느냐면 떡이 인생의 전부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은 떡만 있으면 돼. 지금 육체가 배고프잖아. 그 육체의 문제만 해결하면 돼. 라고 사단은 유혹해 오고 있는 거야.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사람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사단은 너가 살아가려면 떡만 있으면 돼 라고 유혹을 하지만 예수님은 떡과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람이 사는 것은요, 떡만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다 필요해요.
육체를 위해서는 떡이 필요하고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해요. 이 두 가지 다 필요한데, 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게 어느 게 중요하냐 이거예요. 육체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 어느 것이 중요하냐. 자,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 속에 한 가지 예를 들어보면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부자는 육체를 만족시켜주는 조건이나 또는 환경이나 양식이 있으면 행복할 줄 알았어요. 육체에 필요한 것들을 다 준비해 놓으면 내 삶이, 내 인생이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부자가 열심히 일을 합니다. 뜨거운 햇볕 아래에 나가서 열심히 농사를 지었고 봄철에 씨앗을 뿌린 후에 농사가 잘 될 것이라는 예감을 얻게 되어서 현재 곡간보다 더 큰 곡간을 짓게 되고, 그리고 그 곡간을 채울 것들을 희망하고 소망하고 있었는데 부자의 예감이 적중했어요. 그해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거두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넓혀놓은 이 곡간에 그 곡식을 다 가득가득 채웠어요. 그리고 부자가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이렇게 독백을 합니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내가 많이 쌓아두었으니까 편안히 쉬고 먹고 즐기자. 부자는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말하기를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만들어놨으니까 이제는 열심히 먹고 즐기고 살자. 여러분, 영혼은 무엇을 먹어야 되나요? 영혼의 양식은 무언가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영혼의 양식은. 근데 부자는 육신의 양식을 준비해놓고는 영혼한테 이야기하기를 내가 많이 준비했으니까 열심히 먹고 놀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부자의 생각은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사람은 육신에 필요한 것만을 준비했다고 해서 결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여러 해 쓸 물건들을 쌓아두어도 먹고 편안히 먹고 마신다고 해도 영혼을 위한 양식이 없으면 불행합니다. 하나님은 열심히 일하여 육신의 양식을 많이 저축한 이 부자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 어리석은 부자가 영혼을 위해서 일을 준비해 놓았더라면, 육신의 일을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영혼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놓았더라면 하나님께서 하신 이 오늘 밤에 내 영혼을 찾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요. 인간은 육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돼요. 시편 십구 편 칠 절 말씀에 여호와의 율법은 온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하고 우리의 영혼을 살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잘되는 우선순위가 영혼이 먼저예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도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이를 두려워하라.
몸을 죽이는 자도 우리가 무섭죠. 그러나 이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의 몸과 영혼을 다 죽일 수 있는 자를 더 두려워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디에다가 더 가치를 두라는 이야기입니까? 육체보다는 영혼이다. 그러므로 나의 영혼을 가꾸기 위해서 힘써야 돼요. 내 영혼의 밥을 열심히 줘야 돼요. 내 영혼의 밥을 열심히 줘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줘야 돼요. 왜 세상 사람들이 이 밥을 먹지 않을까요? 왜 세상 사람들이 영혼의 밥을 왜 안 먹을까요? 왜 그러냐면 그들은 죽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게 영적으로 죽어있기 때문에, 영적인 부분이 죽어있기 때문에 영혼의 양식을 먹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하나님께로 나아가려면 영적인 부분들이 사용되어져야 하는데 죽어있으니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부분이 죽어있는 자들은 고독스럽습니다. 외롭습니다. 왜냐하면 육신만 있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영적인 부분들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래요. 방향도 없고 목적도 없습니다. 사는 이유도 모르고 그저 그렇게 동물처럼 살아갑니다. 하지만 단순하게 동물처럼 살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동물이 아닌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죽음이 다가오면 불안해집니다. 자신의 영이 어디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 영적으로 죽은 이 부분을 살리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적인 부분이 살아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다라고 하셨거든요. 우리가 멀쩡히 살아있는데 새 생명을 주셨대요. 이 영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를 믿으면 영혼이 회복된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영혼이 온전해질 때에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예요. 차는 흙으로 만들어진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겸손하게 살아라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정말로 이 우주 만물의 주인공으로 창조되었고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권세도 주셨고 만물의 영장으로 살아가는 위대한 측면도 있지만 흙으로 만들어진 존재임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육신이 귀하고 소중하지만 언젠가는 흙으로 돌아갈 우리의 육신입니다. 그러면 육신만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갈 것이 아니라 영적인 부분도 우리가 잘 케어해 가야 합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게 하셨죠. 육신에게는 육신의 양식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영혼에는 영혼의 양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해요.
하나님은 죄로 인해서 파괴된 우리의 영적인 부분들을 회복시키시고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제거하시고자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적인 부분들이 살아나서 원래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던 그때의 기쁨과 그때의 그 영광을 맛보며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예수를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죠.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과 교제가 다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있는 풍성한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